이천이십오 년 유월 팔 일 삼성 vs NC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삼성은 후라도가 선발 투수로 출전합니다. 후라도는 이번 시즌 오 승 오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칠일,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이영을 기록 중이고 직구 구속은 평균 백사십오 킬로미터 내외이며 투심과 체인지업, 슬라이더를 섞어 맞춰 잡는 투구가 강점입니다. 팀 타율은 영 점 이육구, 팀 평균 자책점은 사 점 영칠을 기록 중입니다. 반면 엔씨는 신영우가 선발 투수로 출전합니다. 신영우는 이번 시즌 영 승 영 패, 평균 자책점 십육 점 이영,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삼 점 육영을 기록 중이고 직구 위주 운영으로 승부하지만 변화구 제구가 불안할 경우 피안타와 실점이 연속적으로 나오는 단점이 있습니다. 팀 타율은 영 점 이오육, 팀 평균 자책점은 사 점 팔칠을 기록 중입니다. 삼성이 홈경기 이점을 바탕으로 안정적인 마운드 운영과 타선 지원으로 우세할 전망입니다. 반면 엔씨도 강한 공격력을 바탕으로 반격을 시도하겠으나 원정 경기 변수에 다소 부담이 예상됩니다. 최종 픽은 유튜브 올플레이스포츠티비에서 확인하세요. 또한 무료 멤버십방 입장과 이만 원 혜택의 이벤트 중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